존경하는 김천 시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이번 8대 의회 후반기 의장으로 선출된 의장 이우청입니다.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, 후반기 의회 의원 17명은 저를 비롯해서 깨끗한 의회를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저 의장부터 바로 설 때 16분의 의원이 바로 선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의회가 바로 서게 되면은 1200명에 되는 공직자가 바로 설 것으로 생각합니다. 공직자가 바로 설 때 우리 김천 시민은 행복한 김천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 저희 의회는 집행부를 견제하고 감시하고 더 나아가서 감독할 수 있는 기관으로 거듭나겠습니다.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, 김천시와 의회는 수레바퀴가 함께 돌 수 있는 그 역할이 의장의 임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, 고맙습니다.